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내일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모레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제주와 남해안에 매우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 새벽 제주에 비가 오기 시작해 아침에는 전라 해안, 이후 전라 내륙과 충남, 경남, 경북 남부까지 확대되겠습니다. 이 비는 토요일인 모레까지 이어지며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내일과 모레 사이 제주와 남해안에는 팔십에서 백오십, 많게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요. 전라도와 충남, 경남 내륙과 경북 남부에는 삼십에서 육십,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이 밖에 충북과 경북 북부에는 십에서 삼십, 많게는 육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토요일인 모레 내리겠고요. 서울, 경기와 강원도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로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비가 모레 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다가 흐려지겠고요. 충남에는 저녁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울, 대전 십구 도, 청주 이십 도로 아침을 맞이해서 낮 기온은 이십팔 도 내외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구름 많다가 흐려지겠습니다. 울진 십팔 도, 속초와 강릉 십구 도로 아침을 시작해서 낮에는 울진 이십삼 도, 속초 이십오 도, 강릉은 이십칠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제주에는 새벽부터, 전라도는 아침부터, 경남과 경북 남부에는 오후부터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구 도 내외가 되겠고요. 낮에는 전주 이십오 도, 대구 이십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서해와 남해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토요일과 일요일, 월요일까지 전국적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계속되는 비로 인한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